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도로에 나가면 국산차 반, 수입차 반, 진짜 도로 위에 수입차 많지 않나요? 근데 그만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신차가가 뭐 칠, 팔천만 원, 우습게 일억까지 넘어갔던 자동차가 중고차로 형성되어 있는 가격대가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이러니까 사람들도 국산차 사느니 수입차를 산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도 아주 인기 많은 자동차 BMW 오 시리즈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냥 일반 BMW 오 시리즈는 그렇게 잘 팔리진 않아요. 하지만 오늘 모델처럼 G바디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 많이 팔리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가 뭘까? 딱 떠오르시는 게 벤츠, 이렇게 떠오르시지 않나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벤츠라는 회사 자체가 진짜 판매율 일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요 녀석, 이 G바디 모델이 출시를 하고 나서부터 판매율 일 위를 뺏겼다고 합니다. 와, 너무나도 완성도 높게 잘 만들어진 BMW G바디 모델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판매하는 차량의 공식 모델 명칭 설명드리면요, BMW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 똑같은 자동차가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녀석은요, 진짜 전 차주분의 사랑을 아주 듬뿍듬뿍 먹여온 자동차인데요. 어떤 점이 그렇냐면요, 일 인 신조로 출고부터 지금까지 아주 잘 관리해온 녀석인데요. 유리막 광택을 주기적으로 받아오면서 이 자동차는 태어나서 한 번도 기계 세차를 돌려본 적이 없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눈이 오던 비가 오던 손세차만 해오던 자동차이기 때문에 실기스가 진짜 하나도 안 보일 만큼 아주 잘 관리가 된 자동차고요. 또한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실내는 핸들을 포함해서 나파 가죽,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나파 가죽 또한 나파 가죽의 전용 컨디셔너를 사용하셔서 관리를 아주 잘 해오신 자동차라고 합니다. 또한 인테리어 내장재에 들어가는 인조 가죽 부분과 플라스틱 부분을 이너클린 제품을 사용해서 정말 정교하게 관리를 잘 해온 자동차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옥탄가 구십 이상의 일반유만 밥 먹여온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람으로 치면은 임금님만 드시던 이천 쌀, 이천 쌀만 먹고 자라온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의미가 있나? 이마만큼이나 사랑을 듬뿍 받아온 자동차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요, BMW 서비스 케어 스탠다드에 가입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그게 무엇을 뜻하냐? 연 일 회 엔진오일, 오일 필터 공짜 교환 쿠폰도 살아있는 자동차고요. 비엠더블유에서 수리를 받을 시에는 십오 퍼센트나 감면을 해주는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새 걸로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새 신발 신고 새 주인만 만나보면 될 자동차라는 거죠.
자, 이렇게 사랑만 많이 받아온 자동차가 아닙니다. M 스포츠 플러스, 아주 최고급의 사양의 자동차인데요. 옵션도 정말 대박입니다. 일억 이하짜리에는 없다는 옵션, ghost closing door. 요즘 누가 손으로 트렁크를 엽니까? 전동 트렁크도 킥모션으로. 알파고만큼이나 똑똑하다는 반자율 주행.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와 함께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후방 카메라, intelligent safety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옵션도 아주 빵빵하답니다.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는 통풍과 열선 시트 기능은 물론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네요. 비엠더블유의 상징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각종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게 빠지면 너무나도 서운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어컨은 dual full auto가 아닌 쿼드 존 에어컨 시스템. 겨울에 이거 없으면 너무나도 서운하죠? 핸들 열선은 물론 전 이게 대박이더라고요. 모션 감지 센서까지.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옵션 많고 성능 빵빵한 일 인 신조로 아주 잘 관리된 자동차 BMW G바디 모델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카본 블랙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색깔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많이 팔린 색상이라고 합니다. 해당 차량 제원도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이천십구 년식 모델의 일 인 신조로 아주 잘 관리가 된 자동차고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지만 가격이 미쳤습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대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시세보다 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저렴한 금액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